남극에서 일 년을 보낸 이 남자들이 눈 위에 주스를 부었습니다. 야구장을 그린 거죠. 얼음을 야구공 삼아서 남극 한가운데에서 진짜 야구 경기를 했습니다. 경기가 끝나자 바닥에 있는 눈을 숟가락으로 퍼먹기 시작했죠. 주스가 스며든 눈이 완전 맛있는 빙수였습니다. 마지막엔 옷을 벗고 단체 사진까지 찍어버렸죠. 이날은 남극 생활 일 주년 기념일이었습니다. 요리사가 프랑스산 푸아그라를 준비했죠. 모두 정장을 차려입고 격식을 갖췄습니다. 밤엔 티비를 보면서 가족들에게 전화도 걸었죠. 자기 전엔 화면 속 헬스 여성과 함께 운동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하루가 끝났죠. 다음 날 요리사가 킹크랩을 준비했습니다. 가위로 딱딱한 껍질을 자르고 집게로 살을 쏙 빼냈죠. 소스에 찍어 먹으니 완전 꿀맛이었습니다. 그런데 대장은 먹고 싶지 않았죠. 매일 킹크랩 따위만 먹으니 질려버렸습니다. 뜨끈한 라면 한 그릇이 간절했죠. 그 말을 듣자 다른 사람들도 킹크랩에 흥미를 잃어버렸습니다. 라면이야말로 고향의 맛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요리사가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밤에 누가 라면을 다 먹어치워서 하나도 안 남았다고요. 모두를 위로하기 위해 한 남자가 밥을 지었습니다. 손바닥에 밥을 꾹 눌러 담고 가운데 구멍을 냈죠. 그 안에 연어알을 넣고 둥글게 뭉친 다음 김으로 싸버렸습니다. 뜨끈한 돼지고기 된장국도 끓였죠. 완벽한 한 끼가 완성됐습니다. 요리사가 자전거를 타고 확성기로 밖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알렸습니다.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미친 듯이 달려왔죠. 주먹밥을 먹고 돼지고기 된장국을 마시는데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남극 생활이 그렇게 힘들지 않았죠. 하지만 그날 밤 대장이 그 남자를 찾아왔습니다. 라면 없인 못 살겠다고 했죠. 문제는 남극엔 간수가 없다는 거였습니다. 어느 날 한 동료가 부엌에 숨어서 버터를 크게 베어 먹고 있었습니다. 그 맛이 라면을 떠올리게 했기 때문이죠. 남자는 모두에게 다시 라면을 먹여주기로 결심했습니다. 동료에게 물어보니 베이킹 파우더에 물과 소금을 섞으면 어느 정도 간수를 대체할 수 있다고 했죠. 요리사가 재빨리 재료들을 섞었습니다. 직접 만든 간수를 밀가루에 넣고 발로 힘껏 밟았죠. 밀대로 반죽을 얇게 편 다음 가늘게 잘랐습니다. 육수가 끓으면 면을 넣고 야채와 차슈를 올렸죠. 완벽한 라면 한 그릇이 완성됐습니다. 대장이 먼저 국물을 맛보고 쫄깃한 면을 후루룩 먹어치웠습니다. 고향의 맛이었죠. 모두가 행복하게 먹고 있는데 동료가 밖에서 오로라를 보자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대장은 오로라 따윈 관심 없었습니다.